어, 여러분 복권 아시죠? 복권들 많이 사시나요? 어, 뭐 로또 복권 이런 거, 또 그 이외에도 복권 종류가 참 다양한 것 같습니다. 또 곳곳에 복권을 판매하는 곳이 있고 말이죠. 어, 오늘은 이 복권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요. 그 이유가 며칠 전에 제가 어느 장소에서 어, 친구와 만남이 있어서 전철을 타고 나갔습니다. 근데 그 지하철 그 개차구를 나가서 약속 장소에 나가 보니까 그 가판대라 그러죠. 예, 그런 그 작은 매점이 있는데 거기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더라고요. 그날이 마침 이제 토요일이었는데 아마 그날이 복권 추첨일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지하철을 타고 가다 보니까 좀 빨리 갔어요. 더구나 이제 친구가 어, 뭔 사정 때문에 한 십여 분 늦겠다 그래서 거기서 한 삼사십 분은 좋게 예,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요. 사실은 그날 그 가판대 앞의 모습을 보면서 어, 친구가 늦게 와도 전혀 어, 지루함을 느끼지 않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. 그날 제가 놀라운 게요. 아, 거기가 그, 그 길목이 좋은 곳인지, 그 장사하기에 말이죠. 그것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어, 그 가판대에서는 그 복권만 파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뭐 껌도 팔고 음료수도 팔고 과일, 뭐 과일은 아니고 이제 과자나 종류 팔지 않습니까? 근데 제가 거기 한 삼사십 분 서 있으면서 본 것은요, 그런 물건을 사가는 것은 한 건도 본 적이 없습니다. 그리고 거기에 오시는 분들이 양태가 너무너무 다양한 거예요. 가서 그분들 인터뷰하지 않았으니까 뭐 무엇을 하는 분인지 또 어떤 사정 때문에 이걸 사시는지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정말 이렇게 그 겉모습만 보더라도 아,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또 다양한 연령층의 사람들이 예, 거기에 복권을 사러 오는구나라는 것을 어, 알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옆으로는 착잡한 생각도 들었어요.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복권이 당첨이 된다고 하는 것은 대단히 그 아주 희소, 그러니까 확률적으로는 거의 기대하기 어려운 정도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매주 어, 당첨자가 나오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그 당첨 복권이 워낙 그 액수가 크니까 사람들은 자기가 될 확률이 적음에도 불구하고 그저 만 원어치, 오만 원어치 이렇게 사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어, 그 어떤 일확천금을 노리는 사람은 가산을 탕진하는 정도로 사는 사람도 있다고 저는 들었습니다. 실제로 우리 교육계에서도 어, 나보다 한 좀 빨리 퇴임한 분 한 분은 어려운 사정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, 제가 듣기에 뭐 매주 한 삼십만 원, 오십만 원씩 산다 뭐 이런 얘기를 들었고요. 하지만 그 양반이 뭐 일 등 됐다 이런 얘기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.
이렇게 너무 이렇게 사행심이라고 얘기할 정도까지 가는 것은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. 또 복권 제도의 도입의 취지에도 맞지 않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때로는 합니다. 근데 왜 그런 유혹을 받느냐 하면 결국 우리는 때로는 나에게 어떤 그런 행운, 그런 행운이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제 기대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저부터도요. 뭐 실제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살아보면서 보면 그런 걸 바라지 않는다 하더라도 말이죠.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아, 저렇게 운명적으로 뭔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거든요. 특히 뭐 선거제도에서 뭐 대통령이 된다든가 또는 뭐 교육감이 된다든가 보면 아, 저 사람은 될 수밖에 없구나 이런 게 있어요. 아니, 우리 서울시의 교육감만 하더라도 그래요. 우리 지금 조, 조희연 현 교육감은 지금 세 번째 됐거든요, 그 양반이. 근데 처음 될 때도 사실은 어, 그때도 이렇게 예, 보수라고 하는 사람들이 예, 서로 뭐 하다가 갔다 이렇게 예, 많은 표를 얻었으면서도 어, 그분이 될 수밖에 없도록 되는 그런 역학구도가 형성이 됐고요. 두 번째도 마찬가지였고 이번에도 또 마찬가지였습니다. 이번에도 중도보수라고 하는 사람들의 표를 합치면 그 양반보다 훨씬 많고요. 절반 이상이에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의 욕심을 탐하다 보니까 결국은 뭐 교육에서도 정권 교체를 하자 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죠. 자, 뭐 페이런하고 어쨌든 그래서 될 분은 정해져 있다라는 얘기를 제가 미리 그 선거 결과 전에도 한번 유튜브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. 중도보수 후보도 제발 좀 그 밀알이 되어라 이런 얘기를 하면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 어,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아, 될 사람은 되고 라는 것을 보면서 아, 저는 복권도 그런 것을 바라는 게 아닌가 아, 그런 생각도 좀 가끔 들긴 들어요. 근데 그날 어, 그 한 장소에서 마치 그 벌집이잖아요. 그 꿀벌 아시죠? 그 꿀벌들이 부지런히 이렇게 예, 그 드나드는 그런 모습처럼 그 자그마한 가판대 앞에 줄을 서거나 줄이 또 섰다가 사라지고 말이죠. 마치 어떤 그 안개가 꼈다 안개가 샥 사라져 또 보이고 하듯이 이합집산을 하는데 거기에 보면요. 연세가 드신 어떤 아주머니도 시장 가다 왔는지 와서 사가지고 또 황급히 지하철 가던 아주머니 돌아와서 또 막 백에서 주적주적해서 또 사가지고 다시 지하철을 어, 타러 가는지 지하로 내려가는 것도 봤고 또 어떤 그 어, 나이가 좀 든 남자분은 자전거가 이렇게 뭐 요즘 애들 타는 자전거 아니고 좀 보기 어려운 옛날 그 뭐 이렇게 어디 좀 뭐 이렇게 막 월검에서 다니는 자전거 같은 걸 타고 와서 결코 돈이 많은 분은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그분도 또 거기 와서 자전거를 세워놓고 복권을 산 다음에 가더라고요. 또 어떤 젊은 친구는 그 캐리어인가요? 여행용 가방. 그걸 끌고 와서 거기다 서 있으면서 또 백에서 꺼내서 그 친구는 아마 자기가 그 번호를 아마 직접 이렇게 체크해서 아마 복권을 교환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는 또 황급히 어디론가 가고.
또 복권은 저는 이제 그 좀 나이가 좀 있고 어 뭐 이런 분들이 그냥 어 재미삼아 사는 걸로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제가 그날 보면서는 그게 아니라는 생각을 했어요. 전 국민이 복권의 열풍에 좀 뭔가 도가니 속에 빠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했거든요. 아주 젊은 앳된 처녀들, 어, 아가씨들도 가다 백을 탁 꺼내가지고 한 다음에 그거는 그 명함지갑 같은 데 소중히 넣고 가더라고요. 그 사람들이라 그거 사지 말라는 법 없지 않습니까? 누구나 국민은 살 수 있으니까요. 근데도 이제 저 같은 이제 촌사람이 볼 때는 아, 좀 생소하게 느껴지는 거예요. 아, 저, 저런 아가씨들, 또 아주 세련된 그런 사람들도 복권을 사나? 또 어, 하나 더 특이했던 거는요. 어, 재수생인지 뭐, 어, 그 아주 앳된 남녀 그 친구들이 오더니 남학생으로 보이는 친구가 그 거기서 오씨알 카드 비슷한 거 있잖아요. 복권 체크하는 거. 그거 사인펜을 달라 그랬더니 그 가판대 옆에 벽에다 대고 그걸 체크를 해요. 그 모습을 보면 마치 예, 어떤 그 시험장에서 <laughs> 답안지 체크하는 그런 모습을 연상케 하는. 그러고 사가지고 또 둘이 즐겁게 어딘가 가더라고요. 이게 만약에 그네들에게 행운이 온다면 얼마나 행복해할까 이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. 잠깐이지만. 또 이제 부부가 어디 운동을 갔다 오는지 운동복 차림으로 오다가도 또 이제 예, 둘, 두 분 중에 한 분이 복권을 사고 서로 아주 소중하게 빼게 놓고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큰 어떤 희망을 안고 가는 것 같은 그런 걸 봤습니다. 근데 이제 그런 복권 파는 가판대 보면 주로 뭐 일 등 몇 번, 이 등 몇 번 당첨 뭐 이런 걸 써붙여놨잖아요. 그게 정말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. 그래서 저는 그런 행운이 없을 것 같아서 어 뭐 그날 사진 않았어요. 그런데 저도 정말 사고 싶더라고요. 어차피 친구 만나서 뭐 차도 마시고 뭐 그러지 않습니까? 그럼 그 돈을 절약해서 뭐 한 돈 뭐 만 원어치라도 사가지고 친구도 저 한 장 주고 나도 한 장 갖고 있으면 또 혹시 압니까? 그러다가 진짜 어 정말 <laughs> 오지 말아야 될 운이지만 그게 와가지고 또 어, 일확천금을 하게 되면 저는 좀 쓸 데가 많습니다. 어, 돈이 없어서 그렇지 돈 쓸 데는 참 많거든요. 또 돈도 쓰는 방법을 저는 잘 압니다. 우선 제가 맡고 있는 청소년 봉사단체, 예, 요즘 이제 그 코로나로 인해서 더욱더 그 후원자들이 어려우니까 많이 줄었어요. 또 뭐 대기업, 대기업에서도 이렇게 좀, 어, 좀 도와주시던 것도 어, 위축이 되고 말이죠. 어, 그래서 이제 그 하늘길도 열려서 어, 해외 이제 봉사활동도 일단 가기로는 했습니다. 근데 너무 항공료가 너무 비싸가지고요. 어, 과거에 다니던 그 항공료의 배 이상이 올라가지고 그것도 표가 없습니다. 왜냐면 우리나라 저가 항공이나 이런 게 취항을 안 하니까 그 나라 국적기를 타야 되니까 참 비행기도 비행기 같지 않은 게 비싸네요. 그래도 어, 저희들이 이제 하는 사업이 있고 그동안에 삼, 사 년 동안을 못 갔기 때문에 예, 이게 끊어지면 안 되는 그런 이유가 있어서 가는데, 고마운 거 하나는, 그리고 놀라운 거 하나는 우리 대학생들이 그렇게 많이 가요.
그래서 한 이십 명 정도가 적당한데 워낙 신청자가 많아서 끊고 끊다 결국은 한 사십 명 이상이 지금 봉사단을 꾸려서 어, 이번 칠월 말에 가기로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건 뭐 자비로 가는 수밖에 없잖아요. 우리가 무슨 어디 큰 돈이 있어서 무료로 데려가겠습니까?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그런 수요가 많더라. 어, 그래서 오히려 독도 쪽 가는 쪽은 어, 그 인원이 오히려 어, 그에 비해서는 적고요. 그래서 아, 그동안에 코로나로 인해서 해외로 어, 나가지 못한 그런 수요가 이제 막 쏟아지는 게 아닌가, 아, 그런 생각도 나름대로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저는 그 복권이 당첨이 된다면 음, 그렇게 예, 좀 봉사단체 제가 너무 어려워서 거기에다가 아주 확 쏟아놓고 싶습니다. 그러면 어, 그 나눌 사람들은 워낙 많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좀 의미 있는 일을 많이 할 수 있지 않을까. 뭐 독도사랑 운동도 더 가열차게 하고 또 국내 해외 할 것 없이 이제 어려운 이들과 나누는 그 저희가 원래 계획에 따라서 하는 그런 사업을 좀 더 내실 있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. 어, 그래도 이제 뭐 복권을 사면서는 그게 꼭 되겠다는 마음을 갖기보다는 어, 이걸 내가 안 되더라도 내가 어, 그 복권을 산 돈은 어, 어려운 누구에겐가 이렇게 몰아주는 거잖아요, 그죠? 어, 그러니까 뭐 나쁜 데 쓰는 건 아니니까 어, 뭐 한두 장 사는 거는 저는 뭐라고 그러지 않겠지만 그날 그걸 보면서 너무너무 아프신 분, 연령이 많은 분, 또 아주 앳된 사람, 세련돼 보이는 사람, 뭐 돈이 많아 보이는 사람 등등등 할 거 없이 뭐 시장 가는 길, 운동하고 돌아오는 길 등등등 물어보진 않았지만 참 많은 부류의 사람들이 전 연령대가 복권 열풍에 빠져 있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정말 그거 바라보는 재미에 지루하지가 않았어요. 그러면서 한 옆으로는 야, 우리가 어떤 행운만을 바라는 거, 이것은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. 너무 지나치게 뭐 많이 사거나 거기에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는 것은 어떤 희망을 갖는 것은 좋겠죠. 그죠? 어, 뭐 일주일 동안 기다리는 보람, 뭐 보람이랄까요? 뭐 좀 재미가 있지 않겠습니까? 그렇지만 너무 거기에 모든 것을 거는 것 정도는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. 어떤 사행심을 조장하는 것, 이거는 좀 경계해야 될 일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아, 실제로 어, 우리 교육계 그 아까 잠깐 언급을 했었습니다만 주변에도 보면 어, 복권을 한 번에 뭐 삼십만 원, 오십만 원 이렇게 사는 사람이 있다는 걸 들었어요. 근데 그 양반이 복권이 당첨되어서 뭐 몇 억을 벌었다 이런 얘기는 아직까지 듣지 못했습니다. 이제 그런 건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물론 자기 소득의 일부를 나는 복권에 투자할 거예요. 또 할 말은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예, 특히나 우리 젊은 사람들도 너무 많이 거기 사는 걸 보고 그런 행운을 바라는 것도 뭐 나무랄 수는 없지만 우리가 만들어 놓은 제도니까요.
어, 하지만 뭔가 내가 아, 진취적으로 노력을 해서 어떤 수익을 얻고 그것을 바람직하게 규모 있게 써 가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경제 관념을 갖는 것이 더 어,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그 로또 복권을 포함해서 이 복권 열풍이 엄청 우리 사회를 지금 지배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새삼 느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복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한번 각자 어, 뭐 쌍방 교환은 안 되겠습니다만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. 우리가 좀 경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, 사지 말자가 아니라 사되, 예, 그래서 너무 많은 그런 기대라든가 거기에 모든 게 사행심 이상으로 빠진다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. 이런 말씀을 감히 드리고 싶네요.